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팔십육 면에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시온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주님의 품 안에 안겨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폴 투르니에라고 하는 분이 쓴 고통과 상실을 넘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뭐 다른 내용이 아니라 인간이 생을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상실감과 그리고 창조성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책이에요.
결론은 이렇습니다. 상실에 대한 경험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상실감을 경험하잖아요. 그 상실에 대한 경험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놀라운 창조성을 개발하게 한다 하는 거예요. 그 상실감은 대단히 아프죠. 고통스럽고, 그러나 그것이 유익하다는 거예요. 그 상실감으로 말미암아 사람 안에 있는 창조성이 개발된다는 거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실제로 유년 시절에 정서적 상실감을 경험한 사람들을, 사람들을 조사해 보면 정치인들 가운데 말이죠. 이 사람이 뭐 좋은 정치인이든지 나쁜 정치인이든지 간에 그런 정치력을 행사한 사람이 많아요. 알렉산더 대왕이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줄리어스 시저도 사실은 어릴 적에 상실감을 경험한 사람이죠. 아니, 더 유명한 히틀러, 히틀러도 어릴 적에 상실감을 경험한 사람이라고요. 정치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철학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철학자 사르트르는요, 고아였어요. 공자는 한 살 때 아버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 살 때 잃어버렸으니까 그 아버님의 공백이 얼마나 컸겠어요. 루소는 태어나자마자, 데카르트는 한 살에, 파스칼은 세 살에 어머니를 잃어버렸어요. 창조적인 예술가들 가운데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유명한 음악가인 바하는 아홉 살 때 어머니를 여였고, 그리고 열 살 때 아버지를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열 살에 천의 고아가 된 것이죠. 뭐 이런 사람 굉장히 많아요. 알베르 까뮈도 마찬가지예요. 단테라든지 도스토옙스키 같은 사람도 다 어릴 적에 이런 정서적인 상실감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런 표현에 있어서 약간의 과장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들이 겪었던 고통과 상실감이 그들의 인생을 헤쳐나가게 하는 강력한 생명력과 창조력을 제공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상실감이 무의미하지 않은 거죠. 그 고통이 무의미하지 않은 거예요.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에 놀라운 창조성을 개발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자, 바울의 삶을 보시죠. 바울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대단히 어렵게 살았습니다. 팔 절에서 우리가 바울의 삶을 짐작해 볼 수 있어요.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 말씀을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아멘. 바울은 살 소망까지 끊어질 정도의 극심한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이제 죽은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볼 때 너 이제 죽었어! 죽음 직전에 있는 그런 고통을 사도 바울이 겪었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통을 겪지 않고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가 예수를 만난 순간, 그리고 예수께 이끌려 예수를 따라가는 순간, 그는 고난의 길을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기 시작한 거예요. 요즘 많은 사람들은 편하게 예수 믿으려고 그러죠. 대단히 편한 게 많아요, 우리들도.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편하게 예수 믿는 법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것 자체가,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 자체가 사실은 십자가의 길이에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을 읽어보면 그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그 발자취, 그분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오게끔 하려고 하셨다는 이야기죠. 예수, 예수 편하게 믿는 법은 없어요. 아니, 편하게 예수 믿으면 이거 이상한 거예요. 십자가의 길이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를 따를 때 걷는 길이에요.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주님을 따르는 길은 어떤 길? 십자가의 길. 그게 고난의 길이죠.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와 같은 고난을 우리들에게 주시는가? 때로는 우리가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가 있고 아픔을 당할 때가 있죠. 그럼 왜, 왜 하나님은 이런 고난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그 답을 우리는 구절에서, 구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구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그 고난을 왜 줘요? 그 고난 속에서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실 하나님만을 의뢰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그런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죠. 고난이 있어요? 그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는 뭐예요? 우리는 천연적으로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 이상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 나 자신에게 그 어떤 기대도 걸지 않는 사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대를 걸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삶에 그와 같은 상실과 고통과 아픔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고난 속에서도 살아계신 한 분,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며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스트레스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요즘은 대단히 일반적인 말이 됐어요. 사람들이 다 스트레스 스트레스 그러잖아요. 뭐 일만 있으면 스트레스 받았다 그러고. 그런데 이게 원래 물리학 용어예요. 외부적으로 압력이 가해질 때 그걸 스트레스라고 그러거든. 제가 이걸 누르고 있잖아요. 이걸 스트레스라고 그러는 거예요, 다. 이게 원래 물리학 용어입니다. 이 물리학 용어를 의학으로 바꾼 거죠. 셀리에라고 하는 사람이. 그때부터 이게 엄청 유행해진 거예요. 우리에게 가해지는 모든 압력을 스트레스라고 그러거든. 여러분도 지금, 지금도 스트레스 받고 있을지도 몰라. 예배 어찌 언제 끝나나 기다리면서 왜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예요? 받지 마세요. 받지 마세요. 예? 절대로 받지 마세요. 빨리 끝나. 그 스트레스 받아요. 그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스트레스는 다 있어요. 여러분 인생 자체가 스트레스도 다 있어요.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의 태도예요. 그것 따라서 이게 달라져요.
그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 이게, 이게 유쾌하다고 생각하면 그 유쾌한 거예요. 그런 자극들이. 이걸 또 불쾌하다고 생각하면 또 한없이 불쾌하기 짝이 없어. 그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온갖 스트레스를 주신다고요. 그 스트레스 속에 뭐 하라고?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고통을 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에 고난만 있는 것일까요? 아, 아니에요. 고난만 있는 게 아니에요. 더 놀라운 것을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이 고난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뭘까요? 그게 오 절에 있습니다. 오 절. 자, 같이 읽어보시죠. 오 절 시작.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우리에게 넘친다. 하나님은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고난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께서, 고난이 어떤지를 아시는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로하신다. 그 주님의 위로하심을 받을 때 우리는 어떤 고난도 넉넉히 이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하여 위로를 준비하셨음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는 위로라고 할 때 이걸 대단히 약한 단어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연약한 사람들한테나 필요한 거지. 그죠? 위로받는다 그러면은 자기가 괜히 나약해지고 연약한, 연약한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이 위로라고 하는 말은 대단히 강한 말입니다. 헬라어로 파라클레시스라고 하는 이 말. 이 말은 원래가 그 말 그대로 딱 번역해 보자면 곁으로 부른다는 뜻이에요. 곁으로 부른다고요. 위로가 뭐예요? 하나님 곁으로 가는 사건이에요. 우리가 고난 속에 있을 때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가까이 우리 우리 가까이 임재하여 계심을 경험할 겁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가 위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야곱 이야기를 잘 아실 텐데요. 야곱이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예요? 자기 아버지 집을 떠나서 도망하는 신세가 됐을 때죠. 야곱은 베델에서 돌을 베개하고 누웠는데 자기 혼자인 줄 알았어요. 그 처량한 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아버지 집을 떠났어요. 그 상실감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러나 여러분, 그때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죠. 그의 고백이 뭔 줄 아세요? 과연 여호와께서 여기 계시거늘. 오, 하나님 저와 함께 계셨군요. 그 고난 속에서, 그 아픔과 상실감 속에서 하나님이 어느새 그와 함께 계신 것을, 그 하나님의 실제를, 하나님의 임재를 그가 경험한 거예요. 여러분, 위로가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위로예요. 고난 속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어느덧 우리 곁에 가까이 와 계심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여 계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위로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지시는 하나님의 터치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지셔요. 여러분이 고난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지십니다. 여러분을 위로하시는 것이죠. 일어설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배 시간에 부른 찬송처럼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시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만이 내 마음을 만지시는, 내 마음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어느새 고난 속에 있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우리의 만, 마음을 만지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인생의 길을 걷는 여러분들 속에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 속에서 어느덧 우리 곁에 와 계신 주님, 우리에게 임재하여 계신 주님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만질 수 있기를, 상처난 심정을, 찢어진 심정을 주께서 만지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고난 속에 있을 때 사실 그때 사람은요, 진정으로 찬양할 수 있어요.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사람만 진실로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의 찬양은 달라요. 그런 사람의 예배는 달라요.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라고 하는 편지를 쓰면서 일 절과 이 절은 그냥 인사말이에요. 잘 지내지, 우리식으로 말하면. 삼 절이 본격적인 고린도 후서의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편지의 제일성이 뭐예요? 삼 절 제일 앞에 나오는 말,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찬송하리로다 그랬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지금 이것이 바울의 제일성이에요. 제일 먼저 한 말이에요. 지금 그는 찬송이 터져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는 감격 속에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찬양은 언제 나와요? 편안할 때? No. 우리의 삶이 순탄하게 착착착착 흘러갈 때? 아니에요. 사업이 잘 될 때? 아니에요. 여러분이 인생의 길에 고난을 만날 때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 우리 안에는 찬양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 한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하고 같이 신앙생활하던 자매가 있었거든요. 이 자매가 참 열심히 했어요. 학생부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또 오후에는 오후 예배도 드리고 어른들만 드리는 예배 학생부 학생이 와가지고 그 예배 드리고. 근데 문제는 이, 이, 이 학생의 어머니예요. 어머니. 어머니가 신기가 있어. 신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이 아이가 교회 오면요, 엄마가 아파. 엄마가 너무 아파. 교회만 가면 엄마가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신기가 있죠. 예? 하루는 이제 오후 예배를 드리고, 드린다고 이제 앉아 있는데 예배당 문이 확 열리는 거예요, 갑자기. 그리고 그 여학생이 그 저 중간 뒤쪽에 좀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어머니가 찾아왔어. 하는 말, 큰 소리로, 야, 이년아! <laughs> 예배 드리고 있는데 그 무섭대요. 그 우산, 우산 있잖아요, 우산. 우산, 깔고리 우산 있죠. 이게 손잡이 꼬부라진 거. 그걸 딱 가지고 자기 딸 목을 착 낚아채가지고 그 질질 끌고 갔어요. 세상에 나는 그런 엄마는 처음 봤어. 우리가 얼마나 놀랬게요.
다음 주일날 교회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하. 아, 교회 왔어. 얼마나 뜨겁게 예배 드리는지 깜짝 놀랐어요. 그냥, 아, 그냥 한탄이 아니야, 이거는. 너무 감격해서 예배하는 거예요. 주님이 그를 만지신 거죠. 고난 속에 있을 때 주님이 그 자매를 만지신 거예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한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주님이 내 마음을 만지시고 위로하시는, 그 위로하심으로 아, 그거는 달라, 다르더라고. 진짜 진짜 그 다음 날은 너무너무너무 달라요. 그 다음 주는 그, 그 자매가 드리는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예요. 얼마나 감격하며 찬송하는지. 여러분, 누가 찬송할 수 있어요? 누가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편안한 사람? 형통한 사람? No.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사람이요. 상처받고 찢어진 가슴을 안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한 사람이요. 그런 사람은 진, 진실로 감격하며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죠? 위로하시는 하나님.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모든 상황 속에서 경험하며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건 십자가의 길이에요. 고난의 길이에요. 아픔이 있어요. 때로는 상처도 받아요. 그러나 그것은 오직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로하심이 있어요. 여러분이 고난을 당할 때 어느새 주님이 여러분을 덮고 계심을, 주님이 임재하여 계심을 경험하고 누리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로 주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제, 제 안에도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안에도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때로는 아프고 때로는 고통스럽습니다만 우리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주신 줄 믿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어느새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덮고 우리에게 임재하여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우리들 모두가 경험하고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